안녕하세요. 주식회사 보목의 정동배입니다. 국내 제조업은 급변하는 글로벌 환경과 치열한 경쟁 속에서 디지털 전환이라는 혁신적인 변화가 필수적인 시점에 놓여 있습니다. 저희 보목은 중소 제조기업의 이직률 관리, 공정 효율화, 품질 안정화, 원가 절감 등 다양한 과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돕고자 합니다. 주식회사 보목의 솔로몬 유즈는 중소기업 제조업 현장에 최적화된 소프트웨어 솔루션으로 제조업 출신 개발자가 직접 설계한 제품입니다. 주식회사 보목의 솔로몬 유즈는 유용하고 간편하며 사용하기 쉬운이라는 세 가지 핵심 가치를 가지고 개발되었습니다. 특히 중소 제조기업에서 꼭 필요한 공정이력 관리, 실시간 공정 파악, 부서 간 소통 개선에 특화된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이직률 감소, 품질 안정, 고객 만족도 향상, 원가 절감, 납기 준수율 향상 등 실질적인 성과를 창출하며 중소제조기업의 경쟁력 강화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우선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회사의 안정과 성장을 위해 헌신하고 계신 대한민국 중소제조업 임직원 여러분께 깊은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전합니다. 주식회사 보목은 중소제조업의 든든한 동반자로서 기업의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해 언제나 함께 하겠습니다. 저희 보목의 솔로몬 유즈는 중소제조기업의 생산성과 경쟁력을 높여 지속적인 성공과 번영을 이루는 데 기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